안녕하세요. 오늘은 애착과 관련된 위기 상담을 함께 공부하고자 합니다. 우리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관계를 맺죠. 그리고 그 관계 안에서 살아가고 사회적인 연결 속에서 개인적인 정체성이 형성이 됩니다. 이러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서로 상호작용하는 이러한 상호관계가 인간의 생물학적인 면에서부터 지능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애착이라는 것도 관계이죠. 사랑의 관계이고 밀접한 관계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신경과학자들에 의하면 서로 자극하는 상호 관계 없이는 사람과 신경세포는 약해지고 죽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신경세포의 경우에는 이런 과정을 세포자멸이라고 하고 사람의 경우에는 의존성 우울증이라고 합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우리는 우리를 찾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고 싶어하는, 그리고 우리가 사랑받고 있고 안전하다고 느끼게 해줄 다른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죠. 좀 전에 말씀드린 세포 자멸이란 말의 뜻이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뇌의 기능적인 신경망은 다양한 경험에 의해서 형성이 되는데 여기에 기여하지 않는 뉴런들은 죽게 됩니다. 그리고 신경아교세포가 그 죽은 잔해를 처리하게 됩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세포 자멸이라고 그렇게 말하는데, 이 과정은 뇌 발달에 있어서 필수적이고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세포 자멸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정신적 처리 과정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세포 자멸이 왜 일어나는 것일까? 세포 세포마다 교류가 일어나지 않으면 신경세포의 기능이 점차 쇠퇴해지면서 결국은 죽게 된다는 것이죠. 이 또한 관계입니다.
의존성 우울증은 시설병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유아기에 겪는 소모성 질환의 일종으로 아이와 양육자 간의 상호작용이 부족할 때 발생하는 그런 증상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병원이나 고아원에서 생활하는 아이들에게서 의존성 우울증 사례가 처음 발견이 되었고, 시설에 수용된 유아와 아동에게 더 많은 상호작용 기회를 제공해야 할 필요성이 제기가 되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아무리 좋은 시설이나 좋은 어떤 식사나 좋은 환경에서 자란다 할지라도 어떤 주양육자와의 상호 관계를 통해서 사랑을 충분히 공급받지 못한다면 그 아이는 정상적으로 자라날 수가 없더라는 것입니다. 엄마와 아이 사이의 신체적인 상호작용과 감정적인 상호작용, 이러한 상호작용은 연속적인 생화학적 과정을 유발합니다. 그리고 뇌 전반에 있는 신경망의 성장과 연결성을 촉진시킵니다. 또 아이와 양육자 엄마가 얼굴을 마주보죠. 방긋 웃기도 하고 또 미소 짓기도 하고 여러 가지 표정을 짓는데, 이런 얼굴을 마주보는 상호작용은 아이의 교감신경계를 활성화시키고 산소 소모량과 에너지 대사를 증가시킵니다. 이런 초기의 상호작용이 전체 뇌의 형성에 미치는 중요성은 상호작용과 사랑에 결핍된 채 수용되어 있었던 아이들의 죽음을 설명하는 도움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조율이라는 단어의 개념과 상호작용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이의 내적 상태에 공명을 해주죠. 아이의 감정이 어떠하고 지금 마음의 상태가 어떠하고 지금 어떤 신체적인 형편에 있는지 이러한 어떤 상태에 대해서 공감하고 공명해주고 자신의 감정을 말로 표현해주는 엄마의 능력, 양육자의 능력은 결국 아이에게 감정과 말을 연결시키는 능력을 만들어주게 된다는 것이죠.
아이가 성장하면서 표현하는 감정이 있죠. 그리고 말, 감정과 말의 연결은 언어와 감정에 대한 신경망의 통합을 증진시켜 줍니다. 엄마 아이의 조화에 의해 형성된 초기의 감정적 조절은 신경망의 형성과 통합에 영향을 미치고 결국 아이의 자기조절의 발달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엄마가 이렇게 상호작용을 통해서 감정을 말로 표현하게 될 때 그 기능을 내재화한 아이들은 엄마가 부재할 때도 자신의 감정과 자신의 정서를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내적인 힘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조율과 상호작용의 역할입니다. 대단히 중요하죠. 자, 이와 같이 단계에 알맞은 조율은 신경의 성장과 응집력, 안정애착의 가능성을 극대화시킵니다. 적절한 조율을 통해서 발생한 안전한 느낌, 아, 내가 안전하구나 라는 느낌과 불안으로부터의 자유, 흥분, 이러한 것들이 결합된 감각들은 활력의 경험과 자발적인 표현을 위한 정동적인 바탕이 되더라는 것이죠. 이러한 양육자와의 상호 관계 속에서 적절한 조율을 받게 되고 자신의 감정을 언어로 표현하는, 말로 표현하는 양육자의 표현을 통해서 감정과 언어가 통합되는 경험을 하게 될 때 자신의 삶을 아주 생명력 있게, 활력 있게, 자발적으로 살아가게 되는 바탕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신생아의 경우는 조율이 어떻게 되냐 하면 양육자가 쓰다듬어 주는 것, 또 양육자의 품에 꼭 안아주는 것, 위니캇은 이것을 홀딩이라 그러죠. 껴안아 주는 것을 통해서 조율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좀 자라고 나서 4살 정도 되었을 때는 가족들과 함께 감정을 공유하는 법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16살 정도 되었을 경우에는 미래를 위한 목표에 집중하는 것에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겠으며, 한 30세 정도 되었을 경우에는 경제적인 조언을 받고 간혹 누군가가 아이를 대신 봐주는 것을 통해서 조율의 경험을 받을 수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적절한 조율과 상호작용, 또한 사랑스러운 배려와 친절로부터 형성된 안전한 감정적인 배경은 적절한 교육이나 정신치료적인 관계와 매우 유사한 힘과 영향력을 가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호작용을 통해서 조율되어지는 경험들은 신생아, 영유아기 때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일평생 살아가면서 인간에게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을 상담이나 심리학에서 뿐만 아니라 어떤 신경심리학이나 뇌과학에서도 이야기하고 있는 중요한 요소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회적 뇌의 형성, 애착도식의 형성에 관해서 함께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도날드 위니컷은 소아과 의사이자 소아 정신분석가인데, 이 위니컷은 자신의 진료실에서 엄마와 아이를 대상으로 관찰하고 치료하고 작업을 했죠. 그런데 애착이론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존 볼비는 야생에서의 영장류들, 원숭이라든가 이런 영장류들과 고아원에서의 아이들을 자연스럽게 관찰하였습니다. 그 결과 애착 대상, 친밀함 추구, 안전기지 개념을 개발하게 된 것이죠. 여기서 말하고 있는 세 가지 개념은 애착 이론에서 대단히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 잘 기억에 새겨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의 안정감을 위해서는 특정한 양육자의 존재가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한 보울비의 연구는 보호시설에 있는 아이의 양육에 있어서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애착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과거에는 누구든지 아무나 가능한 사람이 돌보던 아이에게 이제는 지속적인 양육자, 애착 대상이 배정이 되었고요. 감정적인 애착 관계를 적극적으로 형성하도록 그렇게 권면되었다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의존성 우울증에서 아무리 좋은 시설과 좋은 음식과 좋은 환경에서 자란다 할지라도 애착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주양육자가 없는 경우에는 아이들이 우울증에 시달리거나 정상적인 발육이 이루어지지 않다는 것을 보울비는 발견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시설도 중요하고 음식도 중요하고 영양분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속적인 상호 관계 속에서 애착을 형성할 수 있는 주양육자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아이의 양육에 있어서 보호시설에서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그 기점이 바로 보울비의 연구가 되었다는 것이죠. 보울비는 어린 시절의 상호작용이 애착도식을 만들어낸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그 이후에 다른 사람에 대한 반응을 예측하게 해준다고 본 거죠. 내적 작동 모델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애착도식은 어린 시절의 민감기 동안에 양육자와 함께한 안전함과 위험에 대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사회적인 뇌의 신경망 내에서 형성되는 암묵기억입니다. 암묵기억은 무엇입니까? 알고 있지만 생각해 보지 않은 것이 암묵기억이죠. 내 것인데 내가 알지 못하는 거죠. 일종의 무의식이 아닐까. 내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지만 내가 일상생활 속에서는 끄집어내지 않으면 알지 못하는 것. 그러나 분명히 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 그것이 암묵기억이다. 애착도식이 바로 그러한 기억이다 라는 말이죠. 보울비는 이러한 애착도식이 양육자 엄마와 유아 사이에 함께한 수천, 수만 이런 엄청난 무수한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일상생활 속에서 의례화된 어떤 반복적 경험, 이러한 경험을 축적한 것이다.
그리고 이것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행동에 대한 무의식적이고 반사적인 예측을 하게 된다라고 그렇게 본 것이죠. 그러니까 아이가 양육자와의 관계 속에서 애착도식이 형성되면 그것이 내적 작동 모델이 돼서 다른 사람을 만나거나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아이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애착도식과 내적 작동 모델이 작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착도식은 이후의 대인관계에서 활성화되고 우리로 하여금 친밀함을 추구할지 또는 회피할지를 결정하게 만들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소그룹 모임을 하거나 어떤 모임의 한 자리에 모였을 때 어떤 분들은 굉장히 앞자리에 앉으시는 분들이 계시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저 멀리 자리에 앉으시는 분들이 있죠. 그것은 무엇 때문에 그렇겠습니까? 그분의 마음속에는 적당한 거리를 두어야지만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끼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적당한 거리를 두고 그렇게 중간이나 뒷자리에 앉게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애착도식이고 내적 작동 모델이 무의식적으로 작동한 결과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애착도식에 대한 경험적 연구는 볼비의 제자 2세대 애착 연구가인 에인스워드가 집에서 아이와 상호작용하는 엄마를 자연스럽게 관찰하면서 좀 더 심화되고 또한 깊이 있게 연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엄마들은, 양육자들은 세 가지 범주가 있습니다. 첫 번째 범주는 아주 유용하고 효과적인 자유롭고 자율적인 범주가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묵살하고 거부하는 그런 양육자의 범주. 그 양육자와 아이 사이에 양육자가 아이를 대할 때 묵살하고 거부하는 그런 범주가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불안하고 관심이 일관되지 않은, 때로는 지나치게 밀착되어 있다가 또 때로는 이렇게 멀리 밀어내는 양가 감정적인 범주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세 부류의 양육자, 엄마의 범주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단계는 서로 다른 범주에 있는 엄마의 아이에게서 나타나는 애착 행동입니다. 엄마가 세 범주가 있다면 그 세 범주에 해당하는 엄마를 대하는 아이의 애착 반응이 있겠죠. 특별히 스트레스를 받거나 놀랐을 때 애착 행동이 어떻게 다르게 나타나는지를 에인스워드가 관찰을 하였던 것이죠. 이걸 낯선 상황 실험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낯선 상황 실험에서 영아와 아이를 방에 있게 하고 잠시 후에 낯선 사람이, 한 사람이 그 방 안에 들어가게 한 것이죠. 그러니까 아이하고 양육자 엄마와 둘만 있다가 낯선 사람이 그 방 안에 들어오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엄마는 방을 나가고 아이가 낯선 사람과만 있게 합니다. 엄마는 나가시고 아이와 낯선 사람, 알지 못하는 사람이죠. 잠시 후에 엄마가 다시 방으로 들어옵니다. 그때 아이와 엄마의 애착 방식을 결정하기 위해서 아이의 재결합 행동, 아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엄마가 돌아왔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관찰하고 평가하는 것입니다. 낯선 상황 실험을 통해서 엄마가 돌아왔을 때의 아이의 반응은 네 가지 범주로 나누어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안정된 반응을 하는 아이들. 안정된 반응. 그 다음 두 번째는 회피하는 범주가 있고요. 세 번째는 굉장히 불안한 양가 감정적인 반응을 하는 범주의 아이들이 있고요. 그 다음 네 번째는 붕괴된 반응으로 반응하는 그런 범주의 아이들로 네 가지로 구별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안정적으로 애착된 아이는 편안함의 근원으로 자신의 엄마를 내재화하여서 안전한 느낌을 받기 위해 내재화된 엄마를 이용하는 것으로 드러났다라는 것이죠.
자, 이런 엄마는 자신의 아이와 상호작용을 합니다. 근데 상호작용할 때 매우 효율적으로 보였으며 앞서 말씀드렸죠. 잠시 동안 엄마와 떨어져 있던 아이가 다시 돌아왔을 때 좀 칭얼댈 수는 있지만 그때 상호작용을 효과적으로 하는 엄마는 그 아이의 감정을 잘 공감하고 공명하며 조율해주며 그 감정을 언어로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매우 효율적으로 보였으며 아이가 다른 자극을 찾을 수 있게 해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더라는 것이죠. 안전한 피난처가 되고 안전한 기지가 되는 것이죠. 두 번째, 회피적으로 애착된 아이는 엄마가 다시 방으로 들어왔을 때 엄마를 무시하는 경향, 회피하는 경향이 있더라는 것이죠. 이런 아이는 엄마가 들어왔을 때 힐끗 쳐다보거나 아예 접촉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아이는 엄마를 묵살하고 거부하는 경향이 있었고 엄마가 자신을 달래주고 안전함을 제공해주는 근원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무시하고 회피하더라는 것이죠. 회피적으로 애착된 아이는 잘못된 조율이나 묵살을 통해 자신의 스트레스를 더욱 악화시키는 엄마보다는 스스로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더 쉬운 것처럼 행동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아, 엄마한테 가봐도 내가 위로받을 수 없고 안전하거나 평안한 쉼을 얻을 수 없다는 애착을 형성하게 된 것이 아닐까. 회피적 애착 관계를 형성한 아이의 태도를 그렇게 드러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불안한 또한 양가 감정적인 것으로 평가된 아이는 엄마에게 친밀함을 보이지만 달래기가 힘들었고요. 천천히 원래 하던 놀이로 돌아갔습니다. 과도하게 밀착이 되어 있거나 일관되게 엄마를 이용할 수 없었던 불안한 양가 감정적인 아이는 엄마의 스트레스로 인해 자신의 스트레스가 더 악화되는 것 같아 보였다는 것이죠.
사실은 이런 경우는 양육자 엄마의 문제가 더 크기 때문에 아이는 엄마의 관심에서 물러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런 아이가 놀이로 천천히 돌아가고 감정적인 조절도 천천히 이루어지는 것은 아이에 대한 엄마의 불안과 내재화된 안정감의 부재를 반영해 주는 것이죠. 엄마에게 매달리지 않습니다. 엄마에게 칭얼대지 않아요. 왜냐? 엄마는 자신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다고 그렇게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아이는 엄마에게 집착적으로 매달리거나 주변에 대한 탐색을 덜 하는 경향도 보이는 경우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붕괴된 애착 유형은 내일 저녁 시간에 함께 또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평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